예, 이제 마지막으로 하도급 지킴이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 하도급 지킴이는 건설산업기본법 제삼십삼 조 구 항에 명시되어 있습니다. 전자조달 이용 및 촉진하는 법률 제구 조 이에 따라서 전자적으로 신청하고 전자적으로 대가를 지급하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자, 의무 대상이 있습니다. 건설산업기본법에 따라서 그 의무 대상은 공사기간이 삼십 일을 초과하면서 초과하면서입니다. 따로따로 한 것이 아니고 공사기간이 삼십 일을 초과하면서 공사 금액이 삼천만 원 이상이 된 것은 의무적으로 적용해라 그 말입니다. 자, 반드시 하도급을 줘서 하도급 계약을 체결해야만 이걸 준 것이 아니고 그냥 하도급을 주지 않더라도 공사기간이 삼십 일을 초과하면서 공사 금액이 삼십삼만 원 이상이 되면 반드시 의무 대상이 됩니다. 그러면 이 건설공사는 의무 대상이고 다음에 개별 법령에 따라서 전기공사법이나 소방시설공사법이나 다음에 정보통신공사법 있잖아요. 그것은 임의 대상입니다. 그래서 의무 대상은 아니지만 가능한, 가능한 그 전기공사나 정보통신공사나 소방공사도 이 하도급 지킴이를 통해서 대가를 지급해라 그 말입니다. 자, 그러면 자, 이 계약 상대자가 건설 사업자는 계약을 체결하면 어떤 계좌를 만들어야 하냐면 이 계좌를 고정계좌도 만들어야 되고 노후계좌, 다음에 선금계좌, 일반계좌 이렇게 있습니다. 일반 계좌는 법인 계좌죠. 이게 입출금이 가능한 거 있잖아요. 그러면 이 건설 사업자는 건설 사업자는 계약을 완성하고 검사가 되고 대가를 청구할 때는 이 전자조달 이용 및 촉진하는 법률에 따라서 이 하도급 지킴이를 통해서 신청을 하면 우리 계약 발주기관은 이 고정계좌로 입금을 합니다. 전체를 다. 그래서 고정계좌를 입금을 하면 이 고정계좌는 이 계약 상대자는 입출금 그 어, 권한이 없어요. 그래서 우리가 승인해 줘야죠. 그래서 여기 고정계좌를 입금해 주면 이 고정계좌에서 이 건설 사업자가 노무비 계좌로 입금한 것을 보고 승인해 주면 됩니다. 그래서 이 고정계좌에서는 입출금이 가능 안 하고 우리가 승인해 줘야지만이 됩니다. 그러고 나서 이때 그 계약 대가는 일반 계좌로 들어가고 일반 계좌는 이제 공사비죠. 그러고 나서 노무 계좌로 들어가면 이런 근로자들, 이런 근로 노무비죠. 그래서 이 노무비 계좌 들어가서 각각 이런 근로자들한테 이 계좌로 입금 되게 승인해 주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이 고정계좌, 노후계좌, 선금계좌, 일반 계좌가 이게 기본적으로 어, 계약 상대자들이 이게 다시 어, 계좌를 개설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시스템을 통해서 모든 계약의 대가가 지급해야 된다 그 말씀입니다. 그래서 하도급 지킴이는 하도급 지킴이는 다시 말씀드리면 하도급 계약을 체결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공사 기간이 삼십 일 초과하면서 공사 금액이 삼천만 원 이상이 되면 의무적으로 하도급 지킴이를 통해서 대가를 청구하고 지급한다 이 말씀입니다.